이공이일 일 학기 중간고사 문정고 이십 번 문제입니다. 그림가는 카탈레이스에 의한 반응을, 자, 생체 촉매 효소죠. 나는 이 효소에 의한 반응에서의 에너지 변화. 자, 에너지 레벨이 반응물이 높다가 생성물이 떨어지네요. 그러면 발열 반응, 그죠? 발열 반응, 그죠? 만약에 생명체 내면은 뭐 이화, 그죠? 분해 이쪽인 거죠, 그죠? 됐죠? 괜찮지? 갑시다. 자, 과산화수소 에이치 투 오 투라고 쓰고요. 카탈레이스 생체촉매 효소 에이치 투 오 나와야죠. 그럼 나머지가 기역이 산소가 나오는 거지. 됐죠? 두 개, 두 개 맞추면 계속 맞췄지? 됐죠? 요만큼이 활성화 에너지, 그죠? 요만큼이 반응열. 될까? 반응열과 반응물의 에너지, 생성물 에너지, 반응열은 변하지 않는 거죠. 그죠? 될까요? 생명체 내면은 뭐 이화라고 하면 되고요. 일반적으로 쪼개진 거니까 분해, 분해 반응. 그죠? 그렇게. 됐지? 갑시다. 자, 기억번에 기역은 이산화탄소가 아니라 산소, 오투죠? 어, 틀렸습니다. 됐죠? 니은 나에서 활성에너지 이원, 이원, 그죠? 이원 틀렸지. 만약에 거꾸로 가는 거 있으면 둘 다 했어야지만, 그죠? 됐죠? 괜찮지? 자, 그 다음 뒷번에 카탈레이스. 자, 효소, 효소의 주성분 단백질, 맞죠? 단백질, 효소, 그죠? 답은 디귿이네. 되겠죠? 이공이일 일 학기 중간고사 문정고 이십 번 문제의 정답은 디귿만 맞습니다.